제일 늙은 사람이 아주 살기 좋은 곳은 700m. 지상에서 700m가 늙은 사람한테 아주 좋아요. 근데 일반 사람이 살기는 400m. 이 우리 하늘궁 정도가 최고야. 조금 올라가면 뭐 그 정도 되잖아요. 여기 산꼭대기는 700m 되니까 여기가 살기 좋은 곳이야. 알았죠? 그래서 하늘궁은 내가 밖에 나가면 하늘궁만 생각해. 아이고, 이 서울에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사노? 숨이 탁탁 막혀. 그 하늘궁만 저 장흥 입구만 돌으면 이제 살 것 같아. 아이고, 여기 이제 살았구나. 나가면은 무슨 포항제철 굴뚝에 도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거짓말이 아니야. 나가면은 그냥 전신에 막 시내버스가 왔다 갔다 하지, 막 버스가 왔다 갔다 하지, 막 이게 말이야. 완전히 공기가 안 좋은 거야. 그런데 여기 오래 있어 보니까 나가면은 영 숨을 별로 안 좋아. 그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는 거. <laughs> 알겠죠? 하늘궁이 상당히 좋은 곳을 우리가 잡아놨죠? 이거는 지구가 만들어질 때부터 여기 만들어 놨 거야. 알았죠? 여기는 굽이굽이 들어와서 꼭대기로 올라온 거야. 근데 이렇게 분지가 딱 돼 있죠? 그래서 이런 데는 없어, 세계에서. 최고로 아름다운 거죠. 알았죠? 그 다음에 또 바깥에는 호수가 진을 치고 있어.